요거를 세팅해주고, 자, 한번 먹어볼까나. 호야, 호야, 하루야, 하루 일로와. 하루 이쪽으로 와. 그렇지. 호야 일로와. 아니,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아니, 그게 아니라 호야가 이쪽으로. 호야 일로와. 오늘은 칠백 그램을 준비했어. 칠백 그램. 음, 이게 좀 천천히 익으면 안 되니까 요거를 평상시보다 조금만, 응? 네, 잠깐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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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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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휴, 엄청 빠르네. 진짜. 여기 앉아. 응. 여기 앉아, 여기. 그렇지. 거기. 옳지. 하나? 아, 벌써부터 침을 그렇게 흘리면 어떡해. 미안한데, 저기, 매워, <laughs> 미안한데, 휴지 좀 가지고 와, 휴지. 옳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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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져서, 어? 아이고, 야, 그렇지. 야, 옳지. 어이구, 어이구, 다 풀렸어요. 어이구, 잘했어. 잘했어, 하루. 어이구, 잘했어. 호야. 오늘은, 어, 이렇게 연어를 먹게 된 거는 뭐냐면, 하퍼 엄마 아빠가 연어를 이렇게 딱 사온 거지. 호야루랑 같이 이렇게 맛있게 먹으라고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연어를 굽게 된 거야. 음, 오늘은 이렇게 마이크를 차고 하는 거야. 방송인답게. 우리 방송에 얼마 전에 나왔었잖아. 그지? 동물은 훌륭하다엔. 오늘 이거 안 부서지는 거 보니까 완전 진짜 싱싱한 거다 이거. 아, 호야, 맞지? 더 맛있어 보이지? 평소 때보다 좀 달라 보이지, 그지? 밑장 빼기 하면 안 돼. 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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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. 먹을 거야? 아이, 앙탈 부리기. 하루도 먹을 거예요. 응. 이렇게. 거기 앉아, 앉아. 우리가 천천히 즐기면서 먹어야 돼. 호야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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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장났어. 초반에 고장나면 안 돼. 이게 골치 아파. 응.
한강을 만들어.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얘는 진짜. 맛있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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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초반에 내가 좀 연어를 좀 먹고 힘을 내서 맛있게 구워야 될 것 같아서 몇 개 먹어봤거든? 먹을 거야? 야채도 먹어가면서 먹어야지. 이렇게. 음. 음. 하루, 야, 으. 하루, 김하루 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. 여기. 그렇지. 아, 일어난 김에 저 물티슈 좀 가져와, 물티슈. 그렇지. 거기, 물티슈. 거기 위에. 저 위에 있잖아, 위에. 하루! 저기 위에 있잖아. 물티슈, 물티슈. 물티슈가 작은 거라. 저 위에. 식탁 위에, 옳지. 아, 물티슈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? 아, 나 진짜. 보이지도 않는 거 가져오라고 했어. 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. 와. 음. 음. 아니, 식을 동안 이거. 와. 연어 진짜 끝장난다. 진짜 맛있다. 하루 여긴 침 흘리면 안 돼? 음. 화력이 약하기 때문에 화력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. 이걸 활용 점점이라고 하는 건가? 아닌가? 활용 점점 아닌가? 아유, 잠깐만. 생각난 김에 해야 되겠다. 또 이거 콘텐츠는 또, 또 해야 되니까. 요거 이제 하나 남았는데, 이거 하나 남은 거 누가 먹지? 누가 먹지? 어? 하루가 먹을 거야? 의리 없이 혼자 먹을 거야? <laughs> 우리 둘 남겨놓고 혼자 배부르게 먹을 거야. 배가 터져도 먹을 거야. 언니 주면 안 돼? 하루가 먹을 거야. 아, hoya가 먹을 거야? 알았어.
음. 네가 살짝.